안녕하세요. 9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산채이야기, 오늘은 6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명명품 계열을 3종 준비를 했고요. 3종은 이제 여배로, 하나는 산채품, 이렇게 해서 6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채이야기, 오늘 목요일날 날씨도 엄청 좋으네요. 6종 출발해 봅니다. 1번은 만홍입니다. 이렇게 만홍 꽃 한 방 달려 있고요. 홍화, 화형 좋은 홍화 만홍입니다. 이렇게 꽃 한 대 빵빵하게 달려 있고요. 만홍도 요즘 막 분주를 해서 뭐 두 촉, 세 촉씩 분주해서 판매들 많이 하잖아요. 저도 판매를 해봤지만 만홍 못 믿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게 꽃대 달려있는 거 꽃도 확인하시고, 촉수도 엄청 많아서 내년에는 꽃대 몇 방 달리면은 전시에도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촉수 엄청 많고요. 만홍 꽃 한 대 통통하게 달려있는 만홍입니다. 홍화 만홍이고요. 1번에 홍화 만홍 꽃이 엄청 좋습니다. 이 뿌리가 너무 좋아서 위로 올라와서 막 이끼가 끼어버렸네요. 만홍이고요. 2번에 우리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최상작이고요. 엽성 보십시오. 아주 잎폭이 1.2cm 나옵니다. 최상작 7촉이고요. 아직 꽃대는 없네요. 꽃대가 지금 달려야 될 텐데 아직 꽃대가 없어요. 이 정도면 꽃대 한 3대 정도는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오늘은 만홍, 홍화, 화형전 홍화 만홍하고 태극선, 우리 국민난초 중투복색과 태극선이죠. 태극선 7촉하고 그 유명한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송옥도 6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4번에는 전면산반입니다. 이거는 확대를 좀 해야 잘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전면으로 잘 들어있는 전면 산반. 제가 뿌리를 안 틀었네요. 뿌리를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면 산반이고요. 5번은 황소입니다.
이렇게 예쁜 황서고요. 아주 예쁜 황서입니다. 두 쪽입니다. 보름달 부럽지 않는 황서입니다. 5번에는 6번 소쿠리, 6번에 소쿠리고요. 이렇게 어저께 캔 서반, 이것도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아주 무늬는 썩 좋진 않지만 이제 판매를 좀 해버리고 갖고, 이게 서반끼들은 약간 기부 쪽에도 있어요. 내년에 신화 한번 다시 받아보시고, 예, 서반 밭자리 있는 것들이고요. 이렇게 기부 쪽으로 서반 무늬가 약하게 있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서반 무늬 잘 든 서반이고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는 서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나머지들은 약간 끼들만 있고요. 이렇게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이렇게 신화 한번 받아볼 만하고요. 이렇게 해서 5종에 5만원입니다. 이거는 서반 밭자리, 이제 서반 무늬 좋은 것들은 오늘 세 분 판매가 됐고요. 세 쪽 판매됐습니다. 1번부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만홍입니다. 꽃대 빵빵한 꽃대 한 대 달려있는 만홍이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아주 잘 달려있죠. 만홍, 6쪽에 신화 2대, 꽃 한 방입니다. 뿌리는 뭐 안 열어봐도 볼 것도 없이 좋을 것 같고요. 털 수가 없어요. 지금 뿌리를 꽃대가 달려 있어서. 6쪽에 신화 2대, 신화 포함 총 6쪽, 8쪽입니다. 꽃 한 방이고요. 17에 9, 이 폭은 0.9, 1cm 가까이 됩니다. 이게 22만원입니다. 꽃대 달려있는 만홍. 만홍 꼭 믿을 수 있게 꽃대 달린 걸 원하신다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만홍 진짜 꽃 좋죠. 이렇게 홍화. 저도 지금 만홍 꽃대 없는 거 지금 현재 2대 또 있고요. 만홍 1번에 홍화 만홍 명명품입니다. 만홍 꽃 한 대 달려있는 빵빵한 꽃 한 방 달려있는 만홍입니다. 이렇게 홍화 만홍이고요. 6쪽에 신화 2촉, 그러니까 총 8촉입니다. 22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국민난초 태극선이죠. 태극선 아주 최상작입니다. 이 폭도 이렇게 최상작이고요. 이 총 7촉입니다. 20에서 이 폭이 1.2 정도 나오고요. 이 태극선 이 정도 되면은 꽃을 달아야 되는데 꽃대가 안 달렸습니다. 저도 태극선을 몇 분 갖고 있는데 지인분이 이거 좀 판매 좀 해 주십사 해서 갖고 온 거고요. 이게 태극선 이기에 내년에는 꽃 두세 대 달 것 같아요. 촉수로 와서 촉수도 그렇고 이제 최상작이다 보니까 꽃은 분명히 두세 방 달릴 것 같습니다. 최상작 태극선 중투복색화 태극선이죠. 최상작입니다. 7촉에 20에 1.2 20만원입니다. 더 받아달라는 거 제가 20만원 선에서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그 이상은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 이렇게 해서 태극선 20만원, 7촉에 20만원입니다. 이게 아주 촉수 많고 최상작입니다. 예, 작에 따라 가격이 먹여지는 거라 이제 5, 6만원대는 저기 중작도 못 따라가죠. 하작 정도 돼서 5, 6만원대가 가고, 태극선은 아주 풍만한 잎에 아주 잎폭이 1.2cm나 되는 태극선 7촉에 20만원. 3번에는 송옥입니다. 원판소심 송옥이고요. 송옥이 6촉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총 7촉입니다. 18에 7, 0.6입니다. 송옥 뿌리도 괜찮고요. 뿌리가 여러 가닥 있어서 괜찮습니다. 좋은 편이죠. 송옥은 18에서 7, 0.6이고요. 12만원입니다. 송옥 이렇게 저렴한 걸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촉수도 많고 상작 그리고 만홍은 꽃대도 있고 하니까 믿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4번은 전면산반입니다. 아주 전면산반 변이 아주 좋아요. 변이 아담한 변에 전면 산반입니다. 이렇게 전면 산반이고요. 변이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세 쪽입니다. 전면 산반 세 쪽이고요. 13에서 10, 0.6입니다. 제가 뿌리를 좀 털어본다는 게 깜빡 잊었네요. 이따가 뿌리 털어서, 뿌리는 좋을 것 같은데 뿌리를 아직 안 털어봤네요. 그리고 전면 산반 세 쪽이 10만원이고요. 13에서 10, 0.6, 10만원입니다. 이따 털어서 봐드릴게요. 5번에는 황서입니다. 보름달 같은 황서고요. 아주 예쁜 황서입니다. 이렇게 황서 두 촉입니다. 두 촉 10에서 8, 이 폭이 0.8입니다. 6만원이고요. 이거 조금 있다가 이거 끝나면 털어드릴게요. 이거는 어제 산채한 거고요. 이렇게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 아주 얼룩얼룩하니 잘 들어있고요. 이것도 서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끝에 조금씩 이렇게 들어있고요. 서반 무늬 확실하고요. 이거는 저 발성이 있습니다. 서반이 있는 것처럼 발성이 있고, 이 서반 밭자리에서 다 캔 거고요. 이거 전부 다 서반 밭자리에서, 이거는 잎이 까랑까랑해서 이쪽은 다 엽성이 아주 좋아요. 이것도 서성으로 나왔는데 서반 무늬가 아닐까 싶으네요. 이렇게 해서 5종 이렇게 5만원이고요. 이렇게 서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5만원. 제가 뿌리 보여드릴게요. 제가 인제 심어놨어요. 이렇게 뿌리가 생강근 달려있는 뿌리 그대로 이렇게, 이거는 뿌리가 아주 좋네요.
예, 덩어리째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이것도 지금 흙을 제거를 안 했어요. 이렇게 뿌리 달려 있고요. 이거 산제품들은 이럴 줄 알고 주문하셔야 됩니다. 뿌리가 이제 거의 덜 내린 것도 있고 하니까 이게 5종에 5만원이고, 이게 소쿠리다 이렇게 마사토, 가는 마사토하고 난석하고 섞어서 마감프 좀 올려놓고 그렇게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강근 제거를 하든지 아니면은 생강근을 좀 보이게끔 심어 놓으면은 썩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산제품 서반이 2개 들어있고 나머지는 서반 반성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총 5종 5만원입니다. 그리고 1번에 이게 만홍이죠. 홍화, 그 유명한 홍화 만홍, 꽃 빵빵하니 아주 잘 달려 있고요. 꽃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만홍 22만원입니다. 총 신화 포함 8촉이고요. 만홍 꽃을 꼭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꽃대 달린 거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이번엔 신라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7촉에 20만원이고요. 3번은 송옥입니다. 송옥 6쪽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7촉입니다. 12만원이고요. 4번에는 전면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 2촉, 병과 이 업성 아주 좋습니다. 8번에는, 아니 5번에는 보름달 부럽지 않는 황서입니다. 이렇게 제가 뿌리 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뿌리 아주 좋네요. 황서. 이거는 6만원이고요. 전면 산반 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산반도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예. 안 나와요. 뿌리 들어볼래도 안 나오네. 뿌리 6, 7가닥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면 산반은 4번의 전면 산반은 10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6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호 꼭 꽃을 확인하고 싶다, 이제 꽃 없는 것들은 못 믿겠다 하신 분들은 이걸로 추천드리고요. 꽃 빵빵 꽃 한 방 달려 있습니다. 내년에는 지금도 촉수가 많아서 내년에 꽃 두세 대 달리면 전시에 또 나갈 수 있겠고요. 중투복색 태극선도 촉수가 많고 최상작이다 보니까 내년에는 꽃 두세 대 달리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작년에 꽃 세 방에 촉수 7촉인데 촉수는 좋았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제 그 엽성이 한 중작 정도 되고요. 그거 판매를 했었고요. 오늘 또 종자 좋은 만홍 홍화, 화형 좋은 홍화에 아주 색감 좋은 홍화 만홍이고요. 그 유명한 태극선 중투복색화 7촉이고요. 송옥, 원판소심 송옥 12만원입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태극선 20만원, 태극선은 20만원입니다. 만홍은 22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송옥은 12만원, 전면산만 10만원, 보름달 닮은 황서 6만원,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서반입니다. 산채 서반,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얼룩얼룩하니 잘 들어있죠. 이렇게 서반이고요. 이렇게 뿌리 다 털어서 보여드렸습니다. 뿌리 이렇게 서반 두 촉하고 나머지들은 약간 반성이 있는 것들입니다. 서반 밭자리에서 채취한 것들이라 내년에 신화 한번 기대해 보고요. 이렇게 해서 소쿠리는 5만원입니다. 이렇게 5종 소쿠리까지 6종을 준비를 해 봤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만원 꽃 한 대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22만원.
중투복색과 태극선 20만원, 송옥 12만원, 전면선반 10만원, 여기 황서, 보름달 부럽지 않는 황서, 진짜 보름달 같이 보여요. 보름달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6만원. 그리고 산채품 서반 두 개에다가 반성이 약간씩 있는 것들 밭자리입니다. 서반 밭자리 5만원이고요. 5종 세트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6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또 촬영 끝나면은 산행 서반 밭자리 촬영 산행할 예정이고요. 좋은 난초 만나면은 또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